공유결합으로 넘어와 볼게요. 나 공유결합을 하기 위해서 공유결합의 형성 과정을 또 쭉 생각의 흐름대로 따라가 본 다음에 생각해 볼게요. 자, 공유결합을 형성하는 이유를 알기 위해서 염소의 전자배치 두 개 그리시오. 이미 그려봤으니까 빠르게 그리고 넘어갈게요. 염소 원자번호 17번이고요. 양성자 17개, 전자 17개가 되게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 그려봤어요? 네, 선생님은 아직 이 펜슬이 익숙하지 않아서 동그라미가 삐뚤빼뚤하지만 착한 마음으로 봐주세요. 그래서 원자번호 17번 염소의 전자배치를 두 개 그리고 나니까 두 개의 원자 모형이 같이 함께 서로 옥텟 규칙을 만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해 보기 더 쉬워진 것 같아요. 둘 다 세 번째 전자 껍질에 전자가 몇 개씩 있죠? 7개씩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옥텟 규칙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전자가 8개 돼야 되는데 둘 다 7개씩 있으니까 몇 개씩 모자른 상태죠? 한 개씩 모자라요. 그러니까 한 개씩을 어딘가로부터 받아와야 되는데 서로 모자른 상태니까 서로 주고받고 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주고받는 게 아니라 서로 공유를 해야만 되겠구나라는 거예요. 그걸 표현할 수 있도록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돼요. 자, 보이나요? 지금 보면 가장 마지막 껍질에 있는 전자의 개수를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원래대로라면 7개지만 마지막 전자를 공유하게 되면서 요게 내 거이면서 상대방 전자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8개가 만족이 되는 거예요. 옆에 염소를 기준으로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거 원래 내 거지만 상대방 게 내 거이면서 너 거인 거죠. 이런 느낌이에요. 어떤 물건을 사고 싶은데 그 물건이 너무 비싸. 그러면 10,000원짜리 물건을 선생님이랑 어떤 친구랑 5,000원씩 내고 산다면 그 물건을 어떨 때는 내가 쓰고 어떨 때는 제가 쓰고 내 거이기도 하지만 상대방 친구이기도 한 거죠. 그때 우리는 그 물건을 쉐어했다, 공유했다 라고 말하잖아요. 공유결합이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도 옥텟 규칙 만족, 나도 옥텟 규칙을 만족할 수 있는 공유결합을 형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번으로 넘어와 볼게요. 공유결합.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비금속 원소랑 비금속 원소가 결합할 때 우리는 공유결합이라고 불러요. 전자를 뭐 했을 때? 공유했을 때. 원자 사이에 전자를 공유한다면 우리는 그때 이루어지는 화학결합을 공유결합이라고 부른다. 그림으로 한번 봐볼게요. 수소는 원자번호 1번. 그래서 양성자수 1개, 전자수 1개. 그림으로 볼 수 있어요. 똑같은 수소 원자가 옆에 또 있어요. 얘도 비금속인데 옆에 있는 얘도 비금속이야. 그래서 금속처럼 나한테 아예 전자를 주고 받고 할 수가 없고 공유를 해야만 되는구나 라고 해서 5,000원씩 내고 10,000원짜리 물건 하나 사는 것처럼 너 하나 나 하나 전자를 공유해서 내 거이면서 너 거이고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게 되려는 이유는 가장 안정한 전자 배치를 갖는 비활성 기체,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헬륨의 전자 배치를 닮아서 안정화되고 싶기 때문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밑에 염화수소 분자의 형성 과정을 그림으로 직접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세요. 네, 모두 이런 식으로 그림이 잘 그려져 있나요? 자, 염화수소에 대해서 수소는 가장 가까운 비활성 기체 헬륨을 닮고 싶을 거고, 염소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아르곤의 전자 배치를 담고 싶을 거기 때문에 헬륨의 전자 배치, 전자 두 개를 가질 수 있도록 원래는 하나지만 공유해서 너 거도 내 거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Cl은 원래는 7개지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지만 수소의 전자 하나를 더 공유함으로써 아르곤의 전자 배치처럼 가져서 공유 결합을 이런 식으로 형성할 수 있구나. 직접 그려보고 이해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의 공유 결합에 대해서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산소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누구의 전자 배치를 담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네온. 그래서 네온의 전자 배치가 되도록 수소 두 개와 전자 하나씩을 공유해서 이거 원래 이수소 거, 이 전자는 원래 저수소 거. 근데 원래 산소가 가진 전자 6개를 저쪽에 있는 수소의 전자 하나, 또 다른 쪽에 있는 수소의 전자 하나를 공유함으로써 전체의 마지막 껍데기에 전자가 8개가 돼서 안정화되는 걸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이게 공유결합의 특징이란 거죠. 공유결합과 이온결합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그 원자가 비금속 원소였는지 금속 원소였는지 미리 알아야 얘가 이온결합을 하겠구나, 공유결합을 하겠구나를 구분 지을 수 있겠죠. 그래서 주기율표를 보고 우리 앞부분에서 했던 것처럼 붕소와 규소를 사이에 두고 금속과 비금속으로 나눌 수 있다. 그래서 누가 금속이고 누가 비금속 원소인지 꼭 기억하고 복습 철저히 하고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유결합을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런데 아까 그렸던 것처럼 전자배치로 그림을 그린다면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려서 비효율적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화학원에서 나오는 내용이지만 미리 가지고 와서 지금 배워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공유결합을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루이스라는 사람이 제시한 방법이고, 원자의 원자가 전자를 안다면 그 원자가 전자를 점으로 표시해서 간단하게 나타내자라는 거예요. 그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루이스 전자 점식이라고 불러요. 전자를 점으로 나타낸 식이다라는 거예요. 밑에 방법이 나와 있어요. 1번부터 볼게요. 원소 기호를 쓰고 그 주위에 원자가 전자를 점으로 나타내라. 가 첫 번째. 두 번째는 다섯 번째 전자부터는 쌍을 이루게 그려라 라는 거예요. 밑에 표에 예시를 보면 리튬 원자번호 3번 1족 원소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는 1개, 그래서 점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베릴륨 2개, 붕소 3개, 탄소 4개. 15족 원소인 질소는 다섯 번째 전자가 등장하잖아요. 그때는 이렇게 쌍을 이루게 그려라 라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식인 거죠. 동서남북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16족 산소는 방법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순서대로 쌍을 이루게 원자가 전자를 점으로 찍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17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다는 거죠. 지금 표에 선생님이 나타낸 부분은 몇 주기죠?
잘했어요. 2주기 원소에 대해서 나타냈고요. 밑에 비어있는 부분에 3주기 원소에 대해서 더 나타내 보도록 하세요. 이런 식으로 나타내야 된다는 거죠. 자, 원자가 전자수 1, 2, 3, 4, 5, 6, 7이라고 쓸 수 있겠죠? 어려운 내용 아니고 원자 그 자체 말고 이제 분자는 어떻게 표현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분자는 분자를 구성하는 모든 원자가 다 들어있게, 그리고 그때의 원자가 전자의 수를 합한 만큼이 표현이 돼야 되고요. 가장 큰 원자가 있다면 걔를 중심에 배치할게요. 오타가 났네요. 중심에 배치하고 뭐 결합선이 가장 많은 원자를 중심에 배치하고 옥텟 규칙을 만족하도록 두루두루 배치하란 뜻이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만약에 쌍을 이루게 됐다면, 공유 결합을 하게 된다면 걔는 선으로도 표현해도 괜찮다라는 거고, 만약에 공유 결합에 쓰이지 않았다면 그냥 전자쌍을 그대로 남겨둬라 라는 거예요. 예시를 봐볼게요. 암모니아를 그릴 텐데 암모니아 어떻게 그려요? 암모니아. 가장 중심 원자로서 적합한 원소는 질소가 되죠. 그래서 질소를 가운데 두고 질소의 원자가 전자 5개, 둘, 셋, 넷, 다섯 나타내는 방법 배웠죠? 그러면 하나씩밖에 없는 애들 누구랑 결합시키면 돼요? 수소랑. 그래서 적절하게 수소를 이렇게 배치해주고, 원래는 똑같은 전자인데 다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선생님 색깔을 바꿀게요. 수소의 전자 하나, 수소의 전자 하나, 수소의 전자 하나. 그래서 공유를 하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는 공유 결합이 된 거죠. 공유 결합된 부분은 선으로 나타내도 된다고요. 이렇게. 그런데 이 윗부분은 공유 결합에 쓰이지 않았으니까 그대로 전자쌍을 남겨두란 얘기야. 이해됐죠? 자, 플루오린화 수소. 자, 서로 하나씩 있는 거니까 너 중간에 놓을 원자가 따로 없는 거죠. 수소는 원자가 전자 하나, 플루오린은 원자가 전자 7개. 하나, 둘, 셋, 넷, 다, 요, 일곱. 그러니까 여기 부분이 전자를 공유할 수 있겠네요. 선으로 나타낸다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 그런데 공유하지 않은 전자쌍, 비공유 전자쌍은 그대로 이렇게 남겨둬라 라는 거예요. 자, 밑에 question 여섯 번째 질소 분자, 산소 분자, 메테인 분자에 대해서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나타내봐라. 자, 질소 분자는 N2죠? N2. 일단 질소 두 개 있어야 되고, 루이스 전자점식 원자가 전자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 하나씩 있는 애가 세 개나 있어요. 얘랑 얘랑 이렇게 공유하면 되겠고, 얘랑 얘랑 이렇게, 얘랑 얘랑 이렇게 공유하면 되니까 공유한 부분은 선으로 나타내면 질소 사이에 삼중결합, 그리고 이런 모양이 나타날 수밖에 없단 얘기예요. 자, 산소에 대해서도 해볼게요. 산소 O2는 산소는 원자가 전자 몇 개예요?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났더니 하나씩 있는 부분 공유시키고 하나씩 있는 부분 공유시키고 얘를 선으로 나타내면 5, 5의 둘 사이에 이중결합. 남은 부분 그리면 점점점점점점 요렇게. 아, 그러면 산소 분자 사이에는 이중결합이 존재하는구나. 자, 메테인 분자 해볼게요. 메테인. 메테인은 CH4잖아요. 맞아요? 그럼 중심 원자가 존재하겠네요. 누가 중심이 돼야 될까요? 탄소가. 자, 탄소가 중심이 되고 탄소는 원자가 전자 몇 개? 4개. 셋, 4개. 그리고 수소를 각각 올바른 위치에 배치한다면 각각 하나씩 배치해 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수소는 원자가 전자 하나씩 있겠고 얘가 하나씩 공유될 테니까 요렇게. 얘는 비공유 전자쌍 남는 거 없으니까 모두 다 선으로 표현한다면 얘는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아, 그래서 메테인의 분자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 라는 거예요. 넘어갈게요. 자, 드디어 마지막 부분. 그래서 그냥 정리하는 거예요. 결합에 대해서 오늘 배워봤거든요. 결합의 종류에는 이온결합이 있고 공유결합이 있다. 이온결합은 금속이랑 비금속 사이의 결합이고 공유결합은 비금속과 비금속 사이의 결합이다. 그래서 주기율표 알 필요 있다까지 했고 그 외에 성질에 대해서 정리를 한다면 이온결합 물질은 파란 색깔로 계속 정리할게요. 이온결합 물질은 물에 잘 녹아요. NaCl만 해도 물에 녹이면 잘 녹죠? 물에 대한 용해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물에 잘 녹는 현상을 우리는 수화된다라고 하는데 물은 극성이고요. 극성 물질의 이온결합 물질은 잘 녹아요. 왜냐하면 그 물 분자가 이온결합 물질을 둘러싸서 용매화, 수화시켜서 안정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두 번째, 이온결합 물질은 고체 상태에서는 강하게 결합하고 있어서 그 사이에서 누가 이동할 수 없냐면 전자들이 이동할 수 없게 돼서 전자가 이동을 못하니까 전기전도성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이온결합 물질이 녹아서 액체 상태가 되거나 물에 녹여서 수용액 상태가 된다면 이온들은 자유성을 갖고 움직이니까 전기전도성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온결합 물질의 특징 중에 하나는 전기전도성의 특징이 있죠. 고체에서는 전류가 흐르지 않지만 액체와 수용액에서는 흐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온결합 물질 물에 녹이면 이렇게 잘 녹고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쪼개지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러니까 전류를 연결해주면 전류가 흐르겠죠. 마이너스 극 쪽으로는 플러스 양이온들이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고 플러스 극으로는 음이온들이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전기 전도성이 있겠다. 옆에 전기 전도도, 온도가 고체일 때는 옆에 그래프를 보면 고체 상태에서는 전기전도도가 제로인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온도가 높아지면서 녹았겠죠. 고체가 액체가 되는 순간 그때 지점, 그때 온도를 우리는 녹는 점, melting point라고 부를 수 있겠죠. 녹는 점이 되면 전기 전도성을 갖게 된다. 이때 녹았을 때 이 녹은 액체를 용융액이라고 불러요. 고체가 액체가 될 때 상태 변화 이름이 용융이죠. 그래서 용융액이라고도 부른다. 자, 세 번째, 녹는 점과 끓는 점. 대체로 이온결합 물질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전하 자체가 완벽하게 띄고 있죠. 이온 상태로 만나기 때문에 강력한 무슨 인력이라 부른다고요? 정전기적 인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비교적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아서 실온에서 어떤 상태로 존재한다? 고체 상태로 존재한다. 네 번째, 쪼개짐과 부서짐. 이온 결정은 단단하지만 외부에서 힘을 가하면 이온층이 밀리면서 같은 전하 플러스랑 플러스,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를 띠는 이온 사이에는 무슨 힘이 작용할까요? 반발력이겠죠? 그래서 반발력 때문에 쉽게 쪼개지거나 부서진다. 그림으로 같이 봐볼게요. 네, 이렇게요. 외부에서 힘을 가했어요. 망치로 때렸더니 이렇게 층이 밀리게 되면서 서로 같은 끝끼리 이렇게 마주치게 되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러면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사이, 플러스랑 플러스 사이 작용하는 힘, 반발력에 의해서 서로 밀리니까 쪼개지거나 부서지는 현상이 잘 일어난다. 여기까지가 이온결합 물질의 특징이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공유결합 물질의 성질 한번 봐볼게요. 아까 이온결합 물질은 물에 잘 녹는다면서요. 그럼 공유결합 물질은 어떤데요? 자, 공유결합 물질, 물에 대한 뭐겠어요? 용해성이겠죠? 자, 물에 녹는 정도 어떠냐고요? 잘 녹지 않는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지만 그 중에서 극성을 갖는 분자들은 물에 녹을 수 있다. 모두 그런 건 아니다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 전기전도성. 아까 고체의 경우에는 고체에서는 전기전도성이 없지만 액체와 수용액 상태에서는 전류가 흐를 수 있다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공유결합 물질은 고체, 액체, 기체 상태에서 대체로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전류가 흐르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물에 녹아서 전류가 흐르는 분자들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녹는 점과 끓는 점. 이온결합 물질에 비해서 비교하는 거예요. 계속 녹는 점과 끓는 점, melting point와 boiling point가 비교적 낮은 편이다. 누구와 비교해서? 이온결합 물질과 비교해서. 이온결합 물질은 정전기적 인력이잖아. 아예 플러스 전하, 아예 마이너스 전하 갖는 것끼리의 인력이니까 굉장히 온도를 높게 해야지만 이 둘이 쪼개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공유결합 물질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비교적 낮은 온도에서 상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의미죠. 자, 실온에서 그래서 대체로 어떤 상태? 액체나 기체 상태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액체나 기체 상태. 이때 선생님 더 말해주고 싶은 부분 여기 한 가지만 정리할게요. 녹는 점과 끓는 점 하고 어떤 상태와의 관계성이죠. 자, 실온에서, 실온이라 하면 대체적으로 25도씨, 실험실 온도 뭐 20도에서 25도씨 정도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면 이 실온 25도씨 상태에서 공유결합 물질, 예를 들어서 수소, 기체, 산소, 기체 이런 애들은 대부분 기체로 왜 존재하지? 라는 거예요. 그게 녹는 점이랑 끓는 점이랑 무슨 관계가 있어? 라는 거죠. 여러분 알고 있겠지만 녹는 점이 있고 끓는 점이 있겠죠. 자, 녹는 점, 다시 말하면 어는 점이라고도 부르죠. 물론 다르게 사용되겠지만 어디를 기준으로 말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선생님 이렇게 적어볼게요. 자, 물의 어는 점, 녹는 점은 몇 도죠? 0도예요. 자, 물에 끓는 점 몇 도예요? 100도예요. 그러면 실온에서 물은 어떤 상태에 있죠? 액체 상태에 있죠. 실온 25도씨. 여기서는 액체 상태로 있어요. 맞죠? 물이 100도를 넘어가면 끓는 점보다 높아지게 되면 어떤 상태가 되죠? 기체 상태가 돼요. 그런데 0도씨보다 온도가 낮아지면 어떻게 되죠? 얼음이 되죠. 어떤 상태? 고체 상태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녹는 점과 끓는 점 이 어떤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실온 25도씨에서 그 물질이 액체 상태일 수도 있고 기체 상태일 수도 있고 고체 상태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것까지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